시작하기 전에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네. 네, 지금은 지금 얼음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릴 겁니다. 네, 쌤하고요. 오, 에이스 멋인데 어제 걸렸어요. 여기서 걸렸고요. 네, 도감에서 오, 세븐나이츠 다 육성입니다. 저, 저는 저랑 아닙니다. 네, 사성부터 오성, 육성까지 만들었어요. 육성 린 있는데 린 한번 보여드릴까요? 옛날에는 린이 엄청 유행했었는데 지금 린이 너무 안 좋아요. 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 에이스에서 미리 보기 해보겠습니다. 네. 열도 천하요. 차! 착착착. 고요. 네. 제가 요즘 갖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바로 혁명단의 엘, 엘리샤입니다. 엘리샤 너무 좋아요. 올, 엘리샤 정말 좋은데? 테라이 부름 어떻게 하는지 보자. 오, 테라이 부름. 차! 음, 멋있는데? 아, 저 이게 제일 세다고 들었는데요. 삼천오백이나 단대요. 어, 네, 지금 한번 무, 네, 한번 소설에서 친구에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우리 형인데요. 백수원 각이라고 했어요. 각이라고? 내가 한번 쓸어보겠습니다. 네, 백룡 있고요. <laughs> 정말 못하는데요. 네. 어, 제이브 육성 있었어. 어, 이런, 안 돼. 어, 바로 죽고. 어, 이거 엄청나게 피가 많이 깎이는데요. 육주 깎이네요. 나이스. 수고는 흑풍 엄청 많이 깎여. 아, 안 돼. 아야, 아파. 하지만 음, 시간주 진짜. 와, 이 형님 진짜 많이 깎이는데요. 이거 써야 돼, 이거 써야 된다고. 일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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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픕니다. 네, 상당히 많이 아파요. 네, 안 돼. 와, 진짜 많이 깎인데?
대박.
그거 진짜 핵 많이 깎여요.
대박 사건. 진심.
안 돼, 왜 이걸 쓰냐고! 아, 시간 쭉, 죽어.
안 돼. 형이 죽을 것 같아요.
아니요, 제가 이겨요. 저를 몰라보시나요? 크리스는 다시 살아나고요. 예. 으 백룡도 이제 슬슬 죽을 때가 됐는데 왜 안 죽나요?
한 번만 더 맞으면 끝. 안 나네. 어, 이래됐다.
음, 끝났어요. 음.
그래도 한 명은 죽었네요.
<laughs> 응.
어쨌든 승리한 게 어디예요?
그러니까요. 에이스의 실력을 보여주지.
에이스가 얼마나 센지.
레이드에 안돼, 없냐고, 없냐고, 없냐? 없냐? 없냐고! 공성전에 가야겠어요. 공성전.
공영장, 공연장, 공연장에 가요.
탑좀 가야 되고요. 음, 개이득인데? 결투장 과연 누가 날지?
깃바람이 나왔어요.
깃바람을 쓰겠다 들었는데?
강할 수도 있죠. 요즘 더 힘들.
훈련이
와우.
좀 아프고요.
죽을 뻔했어요.
이천오백
다 죽을 수도 있어요. 아, 두 명이나 살아났네요.
이 살아나고 무적으로 살아납니다.
당해보다 날려버렸어요. 얘가 각성인가요?
아, 속성 아니네요. 근데 죽으면 안 되고요.
네.
챌린지가 진짜 너무 세요. 아, 야, 최손오공이네.
죽일 겁니다. 하지만 다 죽지는 못했어요.
역시 손오공이고.
아우, 와우. 그렇죠.
와, 손오공 역시.
손오공 잘하는데요. 너무 잘했어요.
아우, 이겼어요.
이제 죽었군요. 그, 하지만 두 명이나 죽였어요. 너무 세요.
너희들은 날 삼키게 될 거야. 바로 시작해보고요. 네, 이번에는 니아 저도 있고요. 네, 니아 저도 있어요. 네. 어, 뭡니까? 이길 수 있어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질 수도 있습니다.
어, 지, 잘하면 지겠는데?
한 방은 죽었군요.
니아 죽고요. 아, 이거 한 명 살아나는 거예요.
그게 강해졌으면 좋겠다. 안 그렇습니까?
와우, 역시 손오공은 약공 게임은 완전 사기라고.
이 짜증나는 놈.
어, 손, 피 작은 손오공이 안 죽었어요. 아우, 사기고요. 야, 근데 진짜 이거
손오공씨 잘 죽으세요.
무적 상태 됐다. 바이?
이런
바이를 못 보아요. 뭐 기절해드리네요, 그래도.
역시 세군요.
부. 이건 쓰는 건데요. 아, 대공승당이 진짜 센데?
떨어진다.
어, 저도 니아는 있어요. 안 돼.
다행히 다행히 우리 팀이 이길 것 같군요.
우리 팀이 이겨요.
백 퍼센트입니다.
우리 팀,
하지만 여기서 이 나쁜 놈들이 기적을 일으키면 우리 팀 모두 사망하는 겁니다.
저도 니아 있어요.
그렇죠. 잘합니다.
잘 가라.
델론즈.
네, 니아는 무적 상태 때문에 안 좋아요. 뭐야, 이 처음
왕벌이 짱 무섭군요. 물리면 아프겠어요.
예, 죽고.
가자. 니아가 왜 안 죽죠? 어, 이제 죽었네요.
하이파이브.
발바부.
와, 한 명도 안 죽고 이겼어요.
하지만 손오공의 피가 막 심하게 깎였습니다.
맞죠? 손오공 역시 사기인데요. 네, 엘리시아. <laughs> 테오 있으면 나 졌어요. 어, 테오 너무 좋은데?
두 번이나 살아납니다. 이번에 이길 수 없을지도 몰라요. 헉!
어,
이번에 이길 수 없습니다.
저도 얘, 이 옷 있는데, 뭐, 뭐 없어서, 아니, 일부러 안 끼는 거였어요. 반격해, 너도 반, 속삭이! 사기죠?
하지만 이번에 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테오가
닌 죽었어요.
소생.
아니,
아니 저놈부터 죽여야 되는데 뭐 하는 건지.
색!
왜 얘를 죽이는 걸까요?
음, 뭐, 뿔게.
동그랑불기 된장. 이런. 그렇죠. 이제 우리가 이 팀이 아니 아직도 졌잖아.
마비 걸리죠?
이런.
<coughs> 너무 세요.
너무 셉니다.
예, 손오공한테 들어갔어요. 나이스.
주 손오공 한번 죽을 뻔했습니다.
한 번 더 살아나고요. 대공순대격 완전히 다 쓸어버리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대공순대격. 아, 열참 남은 더 나쁘진 않죠.
그렇죠. 잘합니다.
쭉 깎긴 해요.
손오공 씨.
역시.
와우. 멋있어요.
쭈, 진짜.
밸런스.
저도 젤론즈 육성이에요, 저도.
근데 우리 팀이 가능하면 질 수도 있어요. 테오 때문에.
네, 테오 완전 사기인데?
사기 정도는 아닙니다.
테오가 진짜, 지, 진짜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봐보세요. 피해맹도 안 깎이잖아요.
저는 하지만 지금 무적 상태잖아요.
약공 됐고.
그리고 테오는 몇 번이나 살아난답니다.
찌.
저는 사성밖에 없지만요.
<laughs>
육상을 갖고 싶어요. 뭘 날아요?
꼬꼬꼬꼬.
어차피 떨어질 거면서.
됐어.
한 번 더 살아납니다.
됐어.
한 번 더 살아납니다. 한 번 더 살아납니다.
아이고. 와, 역시 사기네요.
한 번 더 살아납니다.
<clears throat> 한 번 더 살아나면. 와, 진짜. 일격으로 어, 즉사건데.
다행히 죽진 않았어요. 아니 테오가 갑자기 스킬을 안 돼요.
와, 사기인데?
테오 너무 셉니다. 아우.
아니에요.
하지만 테오가 이제 죽을 때가 됐습니다. 사라지십시오. 테오. Game over.
안 돼요. 아직 무적 상태에서 완전 많이 깎여요.
아니 너무 센 거 아닙니까?
다 깎이는데 크리스는 살아나고 백 퍼센트 우리가 이기죠? 왜냐? 왠지 아십니까?
제발 스킬 쓰십시오.
어? 얘 흥미나워 저 나 벌 수 있는데.
그렇지.
제발 크리스씨 버텨주십시오.
예!
이겼어요.
우리가 이겼어요.
나주거 역시 크리스예요.
하지만, 하지만 너무 셌어요. 이 사람에게도, 이 사람도 강한데요. 하지만 이겼어요.
바로 시작을 해봅니다.
크리스 덕분입니다.
각이죠?
그러다 맹남.
어? 에이스 저도 있어요.
아니 이런.
<coughs> 한 명 빼줬고요. 개이득인데요.
다행이다. 어 잠깐만.
아니에요. 졌어요. 너무 세요.
우리 팀 지어요.
아, 바로 살아났고요.
이런 너무 세다.
차! 와, 핵센데요.
이번엔 우리 팀이 졌어요.
천하의 니아가 죽다니 안 돼요. 너 포기해야 돼요.
이건 너무 셉니다.
네, 델론즈 육성을 보여드리죠.
간만에 죽어요 그냥.
델론즈 육성 잘생겼죠? 하지만 <laughs> 저한테는 이게 있어요.
못생겼어요.
너리뜨리르. 아, 저 사실요, 크리스에 대해 이걸 끼우고 싶거든요. 리더죠? 오늘 리더를 진화해야 되는데 진화 우성 만들려면 이게 삼십 렙이 돼요. 아니야. 맞다, 편지가 왔었지?
와우, 루비.
게이득인데? 나이스 게이득. 그래.
크크.
삼 년 들어가고 똑같이 해서 아, 이거 갖고 싶어요 진짜.
님 이상.
저 육성.
저는 이게 갖고 싶군요.
네, 이제 좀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십시오.
다음에 리 각성할 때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병아리 굿바이.